용띠 여러분, 2026년 병오년은 하늘이 여러분에게 세 번의 기회를 줍니다. 첫째, 돈이 들어오고, 둘째, 사람이 붙고, 셋째, 이름이 올라갑니다. 병오년, 붉은 말의 해는 용띠에게 다시 날개를 달아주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닫혀있던 운의 문이 한꺼번에 열리며 막혔던 일들이 기적처럼 흘기 시작합니다. 직장인은 승진과 보너스, 사업가는 확장과 계약의 운이 따릅니다. 귀인이 나타나고 문서, 자격증, 계약운이 활짝 피어납니다. 하지만 불의 해는 양날의 검과 같은 해이기에 조급함과 과욕이 불길을 키우면 중심이 흔들려 복이 흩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하법사가 비상성취부를 드립니다. 비상성취부는 불길 속에서도 흙의 기운을 모아 중심을 다시 세워주는 부적입니다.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 그 기운을 받아가십시오. 이제 용띠의 해운을 짚어보겠습니다. 2012년 임진생은 학업과 집중력이 오릅니다. 좋은 스승 친구를 만나 재능이 피어나는 해입니다. 2000년 경진생은 진로와 인간관계의 안정을 찾는 시기, 귀인의 손길이 당신의 문을 엽니다. 1988년 무진생들에게는 명예운과 재물왕승운이 동시에 들어옵니다. 단 투자나 섣부른 판단은 손실을 부를 수 있으니 결정 전에 면밀한 검토는 필수입니다. 76년 병진생의 병오년은 하늘이 돕는 해로 업무 성과, 인간관계, 금전은 모두 최고조입니다. 단 건강의 불균형을 경계하십시오. 64년 갑진생은 조직에서 리더십이 빛나고 문서, 부동산 운이 길합니다. 가정의 안정이 복을 완성합니다. 52년 임진생 여러분들은 그간의 노력이 결실의 열매 맺는 해가 되겠습니다. 귀인의 도움, 상속, 문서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1940년 경진생분들은 그간의 덕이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가족의 웃음과 건강이 함께하는 평화의 시기입니다. 용띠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2026년은 불을 막는 해가 아니라 불을 이용하는 해입니다. 복의 기운이 넘치더라도 중심을 지키십시오. 그 중심이 곧 당신의 복이 됩니다. 지금까지 무하법사였습니다. 병오년 새해 하늘의 불이 여러분의 땅을 비옥하게 하길 바랍니다.